건조한 눈 방치하게 되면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것 아시나요? 건조한 것은 단순 불편함이 아니에요. 장기적으로 건조한 상태가 유지가 된다면 각막 손상, 시력 저하, 안구 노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안구 노화는 백내장, 녹내장까지도 이어질 수 있죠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전히 루테인, 아스타잔틴만 챙기죠. 그건 황반변성 완화에는 좋을 수 있어도 건조함 개선과는 관련이 적습니다. 혹은 오메가3, 비타민 등을 챙겨 먹으라고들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러나 건조한 눈 개선을 직접적으로 목표로 만들어져 주목받고 있는 성분이 있습니다. 바로 포도과피 효소 발효 추출물입니다. 국내 한 과학자가 무려 13년 동안 연구해 만들어낸 원료죠. 식약처에서 기능성도 인정받았고 미국 FDA에도 등록된 안전한 성분입니다. 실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쉬르머 테스트에서 눈물 분비량이 평균 30% 정도 증가한 결과를 보였습니다. 즉, 눈이 스스로 촉촉해지는 데 도움을 준다는 의미죠. 그 성분을 담은 제품이 바로 아이존입니다. 건조한 눈을 위한 선택은 따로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.